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말문이 막혔을 때 네가 웃는지 우는지 나는 도저히 모르겠으니까 그냥 당장 만나. 당장 만나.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개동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예닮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심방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심방의 주제는 가능성입니다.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바다, 그곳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던 어부들이 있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하는 어부에게 누군가 다가와서 한마디를 툭 던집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우리는 이미 그들이 순종하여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물고기를 얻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만, 당시 베드로는 주님의 이 음성을 들었을 때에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두 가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는 내가 지금까지 바다에서 살아온 경력이 얼마인데 깊은 데로 간다고 물고기가 잡힐 것인가? 또 다른 하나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냥 깊은 데로 가서 한번 던져볼까? 이런 두 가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었다면 베드로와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셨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물고기 사건에서는 누가가 베드로에게 이것을 주목하여 바라보게 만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당시 배에는 베드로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함께 물고기를 잡으러 온 다른 선원들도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의 첫 마디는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수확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들의 방법을 총동원하였다라는 것을 암시하게 만들죠. 그 다음에 베드로의 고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겠나이다. 베드로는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이 말씀을 믿었던 것입니다. 믿고 그 말씀에 따라 행동을 한 것이죠. 우연일지 모르지만 베드로가 처음 본 주님의 말씀 속에서 가능성을 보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순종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얼마나 많았으면 다른 배의 동무들까지 불러 고기를 건졌을까요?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사건의 주인공인 베드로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놀람과 재임이라는 느낌은 사람이 하나님의 뛰어난 거룩과 능력을 만나는 곳에서 생기는 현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가 주님의 말씀 속에서 가능성을 보았을 때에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체험하게 된 것이죠. 성경에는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도 이와 같은 가능성 가운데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구약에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신약에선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그들이 가능성을 보고 그대로 순종하였을 때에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가능성을 보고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체험을 하는 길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의 눈이 어두워져 내 갈 길만 내가 알아서 가면 되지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가능성을 무시하는 자들은 늘 언제나 자기의 힘대로 힘껏 살아보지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가능성을 끝까지 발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심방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가능성을 바라보며 살고 계신가요? 다윗이 덩치가 아주 큰 골리앗 앞으로 나아갈 때 그는 하나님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가능성을 보지 않고서는 세상의 관점으로는 그는 골리앗을 이길 힘이 전혀 없는 것이죠. 허나 하나님의 그 가능성을 믿고 골리앗에게 담대하게 돌진하였던 다윗이 승리를 이끈 것처럼 지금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고 좌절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그 뒤에서 우리에게 가능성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체험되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물고기를 잡지 못하셨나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보십시오. 주님이 나타나 말씀하시는 그때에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함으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잡게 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가능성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가능성을 보고 살아가는 자들, 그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